오늘 본문 열왕기하 오 장 일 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아만은 아람의 야전군 총사령관이죠. 아람은 오늘날에 어딘 줄 아십니까? 시리아예요. 예. 오늘날의 시리아가 아람, 구약에는 아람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나아만은 엄청난 지금 권력과 부를 가진 성공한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의 삶에는 깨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의 인생에 깨어진 부분은 나병이라고 하는 한센병에 이가 걸려 있습니다. 깨진 유리창을 고친다라고 하는 이론이 있습니다. 그것을 broken window theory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이 깨진 유리창 이론은 뭔가를 이렇게 방치하면은 작은 것이지만은 그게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깨진 유리창을 고치면은 아주 놀라운 또 일이 어, 생긴다, 그런 이제 이론인 것이죠. 예를 들면 이겁니다. 두 집이 이제 여기 있습니다. 근데 한 집의 창문은 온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집 창, 한 집 또 다른 집 창문은 깨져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사람들의 심리가 창문이 깨진 집에 돌을 던지고 그리고 쓰레기를 계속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진 창을 더 박살내고 더 더럽게 만든다라고 하는 이론인 것입니다. 근데 이 broken window theory, 깨진 창문 고치기로 도시가 실제로 변한 도시가 있습니다. 혹시 이 미국에서 이 broken window theory를 적용한 도시가 어딘 줄 아, 혹시 아시는 분 계십니까? 뉴욕시티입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이 뉴욕시티가 천구백구십 년대만 하더라도 한 해 동안에 살인 사건이 이천이백사십오 건이나 있었습니다. 살인 사건이. 근데 이 구십 년부터 시작했고 이천 년까지 그 살인 사건 숫자가 매해 조금씩 줄었습니다. 이천이백사십오 명에서 천구백사십육 명, 그 다음에 천오백육십일 명, 구백구십일 명, 그리고 이천일 년에는 육백사십이 명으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 그 뉴욕시티 그 Police Department에서 그 경찰국에서 보고한 통계에 의하면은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살인 사건은 삼백칠십오 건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뉴욕시가 범죄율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줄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뉴욕에서 오래 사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뉴욕 할렘가를 우리 같은 유색인종이 버젓이 걸어 다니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퍼 웨스트에서 교회를 섬길 때 우리 교인 대부분이, 그 당시 교인 대부분들이 다 할렘가에서 한 번씩은 다 그 burglar를 당했어요. 그 저기 강도 행위를 당했습니다. 근데 지금 할렘가는 이제 관광 동네가 됐습니다. 버젓이 다 편하게 걸어 다닙니다. 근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생각할 때, 아, 그러면 아마 경찰 병력들을 어마어마하게 늘렸겠구나, 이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아주 작은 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Broken window theory, 이 사회학 이론을 뉴욕시티가 이제 적용을 했습니다. 뭐를 했느냐? 제일 먼저 한 게 거리 청소부터 했습니다. 거리 청소, 그리고 지하철, 그리고 건물, 그 얼마나 낙서가 많습니까? 그 그래피티라 그러죠. 그 낙서 지우기. 이런 작은 일들이 뉴욕시티 전체에서 여기저기에서 일어남으로 해서 뉴욕시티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물론 뭐 이제 중간에 그 경찰 병력들도 이제 추가가 되었죠. 근데 이런 broken window theory가 세상에만 있는 게 아니라 성경에도 있습니다. 아가서 이 장 십오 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우, 폭스죠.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작은 여우는 포도원을 파괴할 수 있는 어떤 작은 방해 요소, 어떤 문제거리를 상징합니다. 이런 작은 것에 대해서 주의하지 않거나 관리하지 않으면은 큰 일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스가랴 사 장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직역을 하면 이거예요. Do not, 아, 저 영어로는 do not, do not despise the day of small things. 번역하면 이겁니다. 그날의 작은 것들을, 하루의 작은 것들, 그날의 작은 것들을 무시하지 말라. 그렇게 스가랴 사 장 십 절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로 모였습니다. 우리 베이사이드 연합감리교회 부흥을 원하십니까? 아멘 하는 이들마다 진심일지어다. 교회 부흥 원하십니까? 자, 교회 부흥 원하면 사도행전을 공부해야 됩니다. 기도드려야 합니다. 말씀으로 양육받고 섬김으로 봉사하고, 그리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실제 눈에 보이는 교회를, 이 건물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부흥의 첫걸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잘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비비에스에서 돌아오는 친구들이 팔십 퍼센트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마어마한 레이트예요. 팔십 퍼센트 학생이 다시 돌아온 학생들입니다. 근데 제가 물어보지는 않았어요. 근데 등록하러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 노민 전도사님이 이제 학부형 데리고 이제 교회 여기저기 이렇게 둘러봅니다. 제가 하나 관찰한 게 있어요. 화장실 봅니다. 화장실 들어가 봐요. 그 왜 들어가겠어요? 젊은 부모들은 물론 담임 목사가 어떻게 하느냐 그것도 중요하죠. 그러나 자기 아이를 맡기는 데는 얼마나 교회가 세이프하고 깨끗하냐, 이게 더 중요하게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훗날 뭐 말씀이나 이런 거는 어떤 면에서 그분들에게는 secondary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 우리가 언제, 얼마 전서부터 이제 토요일 오후에 교인들이 나오셔서 이제 교회 청소합니다. 참 개인적으로 감사드려요. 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교회 청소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그냥 청소하면은 아, 내가 뭐 이 나이에 이거 해야 되나, 뭐, 아, 내가 이 위치인데 이거 해야 되나, 이런 또 생각이 들, 들 때가 있어요. 그런 거 하지, 그런 생각 갖지 마시고 어, 이렇게 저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청소하면서 이렇게 해요. 하나님, 이 교회를 방문하거나 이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이들마다 이 교회를 통해서 충성스러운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슥싹슥싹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은 얼마나 남이 보기에는 하잘것 없는 것 같지만은, 예? 참 하나님 눈에는 그 얼마나 귀하게 보이겠어요. 예? 뭐 지나간 얘기지만요, 제가 청소를 비비에스 할 때 이렇게 잘 이렇게 이제 올해는 supervising 합니다. 예. 근데 우리 꼬마들이 제가 <laughs> 여기 janitor인 줄 알아 아는 거예요. 근데 나하고 끝날 때쯤 하고 기도하니까 애들이 처음에는 놀라서 어, 목사님이세요? 이제 그래요. 깨진 창문 하나를 방치하면은 그 건물 전체가 황폐해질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의 작은 문제들이 방치가 되면은 삶 전체가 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나아만의 나병은 그의 모든 성공과 성취를 무의미하게 만드는 아주 깨진 창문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 시간에 한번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각자의 삶에, 내 인생에는 어떤 깨진 창문이 있는가? 해결되지 않은 관계의 문제, 혹시 용서하지 못하는 상처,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어떤 은밀한 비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데 즉시 순종하지 못하는 그런 영역들, 이런 것들을 자꾸자꾸 쌓아놓으면은 우리 영적 삶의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나만의 이 깨진 창문이라고 하는 한센병이라 그러죠. 이제는 이것을 고칠 수 있는 첫 번째 이제 작은 변화가 이제 찾아옵니다. 열왕기하 오 장 삼 절에 이스라엘 땅에서 사로잡힌 어린 소녀, 이 소녀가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나병을 고치리이다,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래서 이 소녀의 조언을 따라서 나아만이 이제 그 말들과 병거를 거느리고 이제 이스라엘을 방문하게 됩니다. 왕은 아주 이제 어 이게 침략이구나 이렇게 이제 오해를 한 거죠. 근데 엘리사가 나아만을 내게 보내소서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도 변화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The Second Degree Difference라고 하는 책인데 이 책은 내용은 이겁니다. 하나님은 아주 작은 일들 속에, 아주 작은 일들 속에 큰 변화의 씨를 숨겨 놓으셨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그 작은 변화, 내 인생에, 우리 인생의 이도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 이도의 변화를 쌓아가면은 그 인생이 백팔십 도 달라지게 한다는 그러한 이론인 것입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자동차 운전할 때 대략 핸드, 이거 우리가 파워 스티어링이라고 그러죠. 이거를 몇 도 정도 꺾는다고 생각하세요? 아주 미세하게 조금씩 조금씩 꺾습니다. 거의 한 이 도, 뭐 일, 이 도 될 거예요. 근데 갑자기 막 십 도씩 확 꺾으면은 차 사고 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꺾으면서 계속 변화를 주면서 우리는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나아만의 치유도 거창한 변화로 시작한 것이 아니라 한 어린 노예 소녀의 이야기로 희망을 갖고 이스라엘을 찾아왔고, 그리고 또 이어서 자기 부하들의 용기 있는 조언에 귀를 기울이고 요단강에 일곱 번 목욕을 하는 이도의 변화를 실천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이도의 변화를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적용하면 과연 뭐가 이도의 변화인가? 바로 순종인 것입니다. 순종은 우리 삶의 이도의 변화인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 인생의 이 깨진 창문을 수리할 수 있는가? 열왕기하 오 장 구 절부터 십이 절은 나아만이 이제 엘리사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엘리사가 직접 나오지도 않고 사자를 보내서, 심부름꾼 보내서 나아만이여, 요단강에 가서 몸 일곱 번 씻으라, 이렇게 지시를 내립니다. 나아만이 분노를 하는 거예요. 그 열왕기하 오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내 생각에는 엘리사가 내게로 나와서 손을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분노했습니다. 이제 나아만의 또 다른 깨진 창문이 보입니다. 바로 그의 프라이드인 것입니다. 교만이죠.
자존심이라고 볼 수 있죠. 그의 치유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방식이 나의 기대와 다를 때 우리의 자존심, 우리의 교만이 하나님의 축복을 가로막는 깨진 창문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잠언은 우리들에게 귀한 교훈을 가르쳐주고 있죠. 잠언 십팔 장 십이 절에 교만은 교만은 아, 성경책들 좀 읽으세요. 교만은 네, 패망의 선봉이요. 그리고 겸손은 존귀함의 앞잡이니라. 아멘. 왜 번역을 이렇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예, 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는 건 이해가 되는데, 어? 겸손이 존귀함의 앞잡이 이런 표현으로 이렇게 번역을 했는지, 아무튼 이제 나만의 이제 두 번째 이도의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의 이제 부하들이 이제 나서서 설득을 하죠. 열왕기하 오 장 십삼 절입니다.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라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까? 하물며 씻어 깨끗게 하라 함이니까? 이렇게 증거합니다. 이 부하들의 또 작은 권면이 나만의 마음을 이도 돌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나만은 이제 자신의 계획과 기대를 내려놓고 장군이 완전 무장해서 해제를 하고 이제 그 결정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남, 이제 열왕기하 오 장 십사 절이죠. 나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여기서 끊어볼게요. 여기를 좀 읽으면서 좀 묵상을 해봤어요. 제가 예전에 어느 부흥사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 좀 생각이 번뜩이 났는데, 물에 한번 딱 들어갔다 나왔는데 딱 보고 나만이 보니까 아니 이거 뭐 똑같잖아. 또 한번 들어가서 나왔더니 어 이거 여전히 똑같네. 그러니까 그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째 들어갔다 나왔는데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나만이 이놈 한번 두고 보자. 내가 한 번 더 들어갔다 안 나오면 이제 싹쓸이 한다 이제. 그 부흥사 목사님이 <laughs> 너무 제스처가 제 기억에 났어요.
자, 드디어 일곱 번째 들어갔다가 나왔습니다. 그때 오늘 성경이 뭐라 그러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성경 읽을 때 이런 부분에서는 아멘이라고 respond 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남의 일이니까 어? 이거를 자기 일처럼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두 가지 질문으로 마칩니다. 오늘 나만을 통해서 내 인생, 우리의 공동체에 깨진 창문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내 인생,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에서 영적으로 변화시켜야 할 이도의 변화는 무엇입니까? 나만처럼 작은 변화를 통해서 놀라운 축복에 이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지 않은 마지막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에 엘리사에게 돌아와서 고백하는 나만의 고백입니다. 이제 내가 온 땅에 이스라엘 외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줄을, 이스라엘 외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줄을 아나이다. 아멘.